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했지만 온전히 믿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며 복된 자가 되신 우리 갈뫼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제일 많이 신경 쓰고 민감하게 반응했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나는 반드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날 거다라고 이렇게 부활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셨을 때 대제사장이나 종교 지도자들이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정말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정말로 그 사람이 말하는 대로 다시 살아난다면, 부활한다면 어떻게 될까? 최대한 그 부활을 막기 위해서 엄청나게 애를 썼습니다. 군인들을 풀어서 큰 돌을 막은 것도, 그 무덤의 입구를 막은 것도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그 군병들을 풀어서 무덤을 지키게 한 것도 그들이었습니다. 반대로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기적을 베푸심과 3년 동안 함께 동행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다 라는 부활의 메시지를 다 잊어버리고 흉악범으로, 종교범으로 또는 죄악인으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따랐다는 이유로 자기들을 붙잡아가면 어떨까 어쩔까라는 그 두려움에 다들 집에 모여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상당히 뒤숭숭했지요. 제자들이 그 집 가운데 모여 있었을 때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부활하셨다라는 기쁨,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고 약속이 성취되었다라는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그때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죠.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누가복음에 따르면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서 지금 눈앞에 있는 자가 영적인 존재라 여겼습니다. 어찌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입니다. 분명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셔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셨고요. 베드로는 직접 그 예수님을 보고 만났습니다.
요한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빈 무덤을 목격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지요. 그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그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그들에게 내가 부활했다, 다시 살아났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손과 발을 보여주고 만져보게 하시면서 정말로 몸의 부활을 자신의 몸으로 증거해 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몹시 기뻤지만 이것이 사실인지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내가 정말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생선 한 토막을 들어 잡수셨죠. 분명히 죽으셨고 장사되신 분이 약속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눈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상당히 놀라운 일이었지만 이제 제자들은 조금씩 조금씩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하신 말씀들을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예방접종이라는 것을 제자들이 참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예고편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현재는 너무나도 무섭고 두려웠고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이후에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시기 전까지 계속해서 제자들을 만나시면서 내가 다시 부활했다, 내가 정말로 부활했다, 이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믿게 하셨던 것이지요. 본문에는 손과 옆구리를 직접 보여주고 이렇게 확인시켜 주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으로 파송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고 믿고 그 믿음 안에 거하자 이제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시지요. 우리는 이것을 평범한 일상에서의 말씀이 아니라 공식적인 예수님의 선포이자 말씀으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예수님이 아버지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시고 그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신 후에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이제는 제자들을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보내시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일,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일, 이것을 이제 제자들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오셔서 아버지를 증거하신 것 같이 제자들도 세상에 파송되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지요. 정말로 어려운 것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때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복음과 진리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는 자들, 무관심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정말로 어렵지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상에 파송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삶 전체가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셨듯이 제자들에게도 성령 하나님을 보내어 주시고 함께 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세상에 파송되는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소 낯선 장면일 수 있지만 창세기 2장 말씀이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의 인간 창조 때에 하나님도 똑같이 이런 장면을 기록하셨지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용하셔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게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바람과 성령은 같은 단어로 사용되고 있지요. 숨은 생명을 말하고 성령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숨을 불어넣으셨고 세상에 파송하여 다스리게 하실 때 성령 하나님을 제자들에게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잠시 중단되었을 뿐입니다. 이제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불어넣으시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다시 복음 전파와 하나님의 나라 확장 사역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주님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지만 약속하신 대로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지금 우리 마음속에, 우리 삶 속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분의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주님의 부활을 두 눈으로 보지 못한 복된 자들입니다. 더 복된 자들이죠. 그 제자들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했지만 보지 못하고도 믿는 복된 자입니다. 그럼 그 복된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제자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겸손함으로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 말씀 위에 바로 서가기를 소망하십니까? 그럼 그 말씀을 붙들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내가 예수님의 자녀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오늘 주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을 기쁨으로 믿음으로 감당해 가시길 소망합니다. 갈뫼교회가 서 있는 이유는, 갈뫼교회가 세워진 이유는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함께 예배하기 위해, 주님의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기 위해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그 귀한 사명을 오늘도 감당하기 위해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 위에 서서 기도하며 오늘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신 평강을 누리고 또한 그 복음을 전하는 평화의 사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 제자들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갈뫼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가는, 그리고 이번 부흥주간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가는 우리 갈뫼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갈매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담임 목사님의 그 목회 사역을 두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의 공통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신 뒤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